사람들이 국립국어원 뻘짓이라고 하는 것 중에 하나가 외래어 순화 운동이거든요. 다크서클은 눈밑그늘, 텀블러는 통컵, 팔로워는 딸림벗. 아니 그럼 맞팔은 맞다리냐고. 솔직히 이렇게 만들어 놓은 순화어 누가 써요? 근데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하나는 걸리거든. 대표적인 예시로 댓글. 이거 원래 리플에서 순화한 거예요. 대답하는 글, 댓글. 동아리, 서클이라는 말이 대학가에서 더 자주 쓰였는데 동호회와 유사한 말을 한글 동아리 학생들이 찾아낸 거예요. 도시락, 일본어 벤또가 더 지배적이었는데 다시 찾아내서 쓴 거예요.
브런치를 아점이라고 하는 것도 일종의 순화운동이라고 볼 수 있겠죠?
이런 것들은 되게 직관적이고 어감도 좋고 좋잖아요. 근데 국립국어원이 타율이 안 좋아. 지금 다듬은말 홈페이지에 18,000개 넘게 올라와 있는데 진짜 쓰는 건 몇 개 없어. 어감을 생각을 안 하고 단순히 그냥 직관적으로 번역을 하거나 원래 뜻이랑 동떨어지거나 기존 단어보다 길어서 경제성이 떨어져요. 이거 그냥 우리 일반인한테 공모하는 건 어때요? 모든 외래어를 다 변환해야 한다는 그 압박을 버리고 진짜 자주 쓰는 거, 진짜 변환하면 좋을 것들만 선정을 해서 우리 일반인한테 공모하는 거야. 그냥 그 우리한테 맞기. 아, 벌써 재밌다, 재밌어.